초등학교 때 공부 정서를 긍정적으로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빨리 갈 필요가 없어요. 정해진 시간에만 통과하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민해결의사쌤 이지원입니다. 오늘은 공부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초등학교 3학년 아들을 둔 엄마입니다. 저도 10대 시절 공부로 이 한 몸 불태워본 적 있는 사람으로서 아들의 공부에 관심이 아주 많습니다. 그러면서 공부 방법 유튜브도 많이 챙겨보고 있습니다. 지금 초등학교 자녀를 둔 부모님들도 아이를 학원에 열심히 보내며 공부시켜야 할지 집에서 엄마표 공부가 나을지 고민 많이 하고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과연 초등 시기에는 어떤 공부가 중요한지 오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최근에 본 영상 중에 2만 유튜버 대치동 장원장님의 인터뷰 내용이 인상 깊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원장님 하신 말씀이 한 반에 제일 잘하는 두세 명의 수준을 기준으로 숙제 수준을 결정합니다. 시장의 특성상 잘하는 친구들을 붙잡기 위해 어쩔 수가 없으니까요. 새 학생이 꼭 알아야 할 양의 3배만큼은 숙제를 냅니다. 이렇게 해야 부모님들이 만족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물론 여기는 대치동 사정이고 모든 학원이 다 그런 것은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학원은 또 단체를 대상으로 수업을 하는 곳인 만큼 따라가지 못하는 그 아이들을 다독이면서 해가는 것이 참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저희 아들이 초등학교 1학년 때 어떤 학원을 그만둘 때쯤 우리 아이가 한 말이 있습니다. 학원 가서 오늘 뭐 했어? 하고 물으니까 적기만 하고 왔는데 하는 것이었습니다. 수업에 대해서 이해하고 온 느낌이 전혀 아니었죠. 숙제는 한 번도 안 빠지고 제가 열심히, 솔직히 엄마 숙제잖아요. 열심히 시켜 보냈는데 좀 속상했습니다. 당시 또 제 아들이 이런 말을 또 말끝에 하는 거예요. 엄마, 나 공부 못하잖아 라고 아무렇지 않게 하는 것이었어요. 당시에 코로나 탓도 있었지만 저는 아이가 다니던 거의 대부분의 과외나 학습지 학원을 많이 정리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저희 아들의 공부에 대한 정서가 상당히 부정적으로 변하고 있는 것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공부 정서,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아들은 잘 이해도 가지 않는 숙제를 엄마가 하라니까 놀고 싶은데 억지로 했고, 뭔 말인지도 잘 모르는데 엄마가 학원 가서 앉아 있으라니까 학원 가서 잘 앉았다 있다가 온 것이었습니다. 시험 칠 때마다 성적은 당연히 안 좋아서 나는 다른 아이들보다 시험도 잘 못 치고 공부 못한다면서 솔직히 제대로 된 공부를 한 적도 없는 놈이 공부에 대한 정서가 상당히 나빠지고 있던 시기였죠. 그런데 잠깐 여기서 우리 아들이 이때 무엇을 잘못한 것이었을까요? 초등학생이 학원 진도를 빠르다고 느끼거나 숙제를 버거워한다면 이것은 아이의 의지와 정신력으로 극복해야 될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즉 아이의 잘못은 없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뭐니 뭐니 해도 공부 정서를 잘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인생에서 본격적으로 자기 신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진짜 공부를 해야 될 때는 최소 고등학교 이후이기 때문입니다. 정서가 중요해요.
그 힘을 비축해야죠. 그런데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우리 초등학교 시절의 아이들이 잘 모르는 상태로 진도는 계속 나가고 매일매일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공부를 하다 보면은 결국 고등학생쯤 되면 무기력해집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엄마 나 공부 너무 힘들어, 나 공부 못해 하다가 엄마 나 노력해도 잘 못해, 나 아무것도 못해, 이런 식으로 무의욕 상태가 잠재의식 속에 서서히 심어지는 것이 저는 정말 무섭습니다. 수포자 마인드가 이렇습니다. 수학 포기한 아이들이 이런 나 못해 이런 그냥 심정이에요. 뭐 노력하기도 싫은 거죠. 고등학교 50%, 초등학교 고학년 40%가 수포자라고 합니다. 이거는 분명히 저희 어린 시절보다 수포자가 더 많은 것이 사실이고, 이것은 수학이 어려워서가 절대 아닙니다. 공부를 처음 접하는 시기, 초등학교 때의 학업량이 많아진 것 때문임이 확신합니다. 초등학교 때 공부 정서를 긍정적으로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빨리 갈 필요가 없어요. 정해진 시간에만 통과하면 됩니다. 토끼와 거북이 경주처럼 건강한 멘탈로 꾸준히 공부한 사람만이 완주합니다. 그러려면 공부를 하는 아이의 표정을 일단 보십시오. 학원 숙제할 때 아이 표정 어떻습니까? 사람은 원래 놀기 좋아합니다. 아이는 오죽하겠습니까? 아이 표정이 안 좋다면 자기가 풀기에 쉬운 수준으로 낮추시고 꼭 알고 가야 할 부분만 시키시고 노는 시간 확실하게 확보해 주시면 끝입니다. 쉽게 생각하십시오. 초등 공부는 지금 잘하기 위하고 점수 더 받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공부를 연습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십니다. 초등학교 때는 최소한의 양을 공부하는 것인데 그렇게 쉽게 최소한의 양은 교과서의 문제들을 풀 수 있는 정도입니다. 우리 아이에게 어려운 문제, 아이가 버거워하는 학습량 때문에 애가 힘들어하는 것이 공부 정서에 제일 악영향을 줍니다. 노는 시간이 확실히 있다는 믿음만 아이에게 주신다면 아이는 분명히 잘 따라올 겁니다. 무슨 행동이던 간에 내면에 깔린 생각에서부터 나오잖아요. 그 핵심 생각이 바로 서야 자기 주도 학습이 됩니다. 그러니까 좋은 공부 정서가 핵심 생각이 아니겠습니까? 공부 정서는 아직 중학생도 지키기만 하면 됩니다. 중학생들한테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공부 정서라는 본질에 입각하여 아이 공부를 조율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공부 때문에 힘들어 하시고 골머리 앓고 계신 부모님들에게 이 영상이 확실한 사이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고 또 나는 또 이런 고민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아래 그 링크에 메일이나 링크에 사연을 보내주시면 거기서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분들에게 제가 성심성의껏 진심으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